여러분, 대한민국의 제조업의 심장 이러면요, 국가가 만들어준 산업단지 안에 있습니다. 대한민국은요, 국가산업단지를 전국에다가 서른세 개 정도 만들어 놓고요. 이 국가산업단지 안에가 들어가게 되면 정부가 각종 혜택을 주면서 예, 기업들이 생산성을 높이고 수출을 잘하도록 독려해 왔거든요. 그런데 문제는요, 문재인 정부 들어와서 이 국가산업단지가 장난 아니라는 겁니다. 그야말로 국가산업단지 안에 들어가 있는 이 제조 기업들이 휴업하고 폐업하고 이러는 기업들이 굉장히 많이 늘었다는 겁니다. 이천이십일 년만 볼까요? 국가산업단지 안에 들어간, 예, 또 일반 산업단지 안에 들어간 휴업이나 폐업한 업체 수가 칠백사십구 개에 달합니다. 일반적으로 말입니다. 산업단지 정도에 들어갈 정도면 여러분 공장의 부지도 꽤 규모가 있는 거고요. 그죠? 거기 안에 들어가는 공장 투자 설비도 나름대로 경쟁력이 있는 회사들이에요. 그들이 만들어낸 제품은요, 대기업에 납품을 하거나 혹은 해외 대기업에 납품을 하거나 그야말로 예, 내수와 수출을 겸비하는 그런 경쟁력 있는 업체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데 칠백사십구 개가 이렇게 줄줄이 폐업한다는 것은요, 국가산업단지의 어떤 심장이 부서지는 거예요. 국가산업단지는 제조업의 심장인데 이 제조업의 심장이라는 게 전부 다 이렇게 쪼그라들고 예, 누구 말만 따라 축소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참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제가 저는 제조업 르네상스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참 많이 하고요. 대통령 인수위에서도 제조업 르네상스에 대한 이야기가 좀 구체적으로 나와서 저는 예, 우리 제조업이 독일처럼 선진국이 되더라도 강한 제조업, 중국에게 지지 않는 강한 제조업이 되기를 바라는 게 예, 제 어쩌면 소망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요번에 제조업 르네상스에 대한 이야기는 안 나오고 있어요. 칠 대 초격차 전략을 쓰겠다는 이야기는 나오는데 예, 뭐 그게 그거지 이렇게 이야기할 수는 있지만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예, 칠 대 초격차 전략 내용을 보면 대부분이 말입니다, 여러분. 예, 대기업 중심이거든요. 사실 우리 기업을 살려가는 것, 우리 경제를 살려가는 것, 좀 더, 예, 좀 더 심하게 말하면 우리 제조를 살려가는 건 중소기업입니다. 그럼 중소기업이 어떻게 예, 좀 비용을 덜 들여가면서 경쟁력을 키워갈까? 이게 고심이잖아요. 전기료도 좀 지원을 해주고요. 뭐 상하수도도 좀 지원을 해주고요. 공장 시설도 좀 지원을 해주고요. 공장 부지도 좀 싸게 공급을 하고요. 그러면서 말입니다. 국가 산단을 쫙 올려가는 그런 정책을 써야 하는데 그런 정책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좀 두렵다 하는 생각이 들고요. 지금 여러분 이거 한번 보세요. 칠백사십구 개가 예, 휴업하고 폐업했다는 숫자가 적은지 나, 에, 안, 아닌지를 나타내는 지표인데요. 이천십칠 년만까지만 하더라도 국가나 일반 산업단지에 들어간 업체가 휴업하고 폐업하는 업체 수는 백칠십오 개밖에 안 됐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일 년에는 칠백사십구 개잖아요. 그러면 어림잡아도 세 배가 넘습니다. 어림잡아도. 그만큼 많은 예, 지금 중소기업들, 경쟁력 있는 기업들이 망했다는 거예요. 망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까지 말입니다. 예, 문재인 정부는요, 일자리 만든다, 일자리 정부다 엄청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런데 예, 일반 산업단지나 국가산업단지 들어가는 기업들이 이렇게까지 망한다는 것은 여러분 결국 말입니다. 제조업의 심장이 지금 활력이 떨어진다는 이야기고, 그 떨어지는 인력들이 지금 많이 예, 그 공장을 그만둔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더 심각한 거 볼까요? 더 심각한 지표를 보면 예, 생산이나 수출액도 떨어졌습니다. 예, 여러분 보시다시피 이천십칠 년 천구백십억 예, 천백만 달러 수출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일 년 천팔백팔십사억 육천이백만 달러 수출했어요. 무려 이십오억 사천구백만 달러의 차이가 나죠. 이십오억 사천구백만 달러. 적지 않잖아요. 적지 않잖아요. 이 정도면 여러분 이거 진짜 저는 어마어마하다고 생각해요. 금액으로 보면 이십오억 사천구백만 달러가 얼마 정도 될까요? 삼조 천팔백억 원입니다. 삼조 천팔백억 원. 삼조 천팔백억 원이 줄어드는 거예요. 예, 줄어드는 거예요. 그만큼 예, 나빠졌다는 이야기고요. 가동업체당 생산액도 보면 여러분, 예, 예, 이천십칠 년에 백사십억에서요. 예, 이천이십일 년에 백삼십사억, 육억이나 떨어졌습니다. 엄청 떨어졌죠.
엄청 떨어졌죠. 이래놓고도요, 여러분 경제 잘했다는 이야기를 들으면 저는 진짜 우라가 터집니다. 속에 천불이 납니다. 도대체 말입니다. 뭘 보고 경제가 좋아졌다는 거죠? 주식 보고요? 예, 주가 보고요? 주가는 거품이죠. 돈 막 그렇게 풀어놨는데, 예, 이게 주식시장이 안 좋으면 그것도 이상한 거죠. 아니 도대체 경제를 평가하는 기준이 어디 있을까요? 홍남기 경제부총리는 예, 경제 좋아했다, 개고생했다는데 무슨 개고생을 한 거죠? 경제가 이렇게 망가졌는데? 저는 그런 게 이해가 안 돼요. 도대체 뭐가 좋아졌다는, 일자리가 좋아졌습니까? 아니면 제조업의 경쟁력이 살아났습니까? 아니면 이게 중소기업이거든요. 국가산단이라는 게 중소기업이나 예, 영세기업인데 영세기업의 경쟁력이 살아났습니까? 지난 오 년 동안에 삼 조나 넘는 돈이 지금 사라졌는데 도대체 뭐가 제대로 됐다는 거예요. 게다가 여러분 일자리 보세요. 일자리. 일자리도 지금 말입니다. 국가산단에서 줄어드는 인원만 하더라도 그냥 단순하게 잡아도 말입니다. 오만 명이 증발했습니다. 오만 명이. 지난 오 년 동안 말입니다. 이천십칠 년에 백이만 삼천삼백팔십오 명이었던 것이 이천이십일 년에는 구십육만 구천칠백구십칠 명이에요. 이게 뭐 민간이 조사하는 것도 아니고 제가 조사하는 것도 아니고 한국산업단지공단 국가가 조사하는 거예요. 국가가 조사해보니까 오만 명이 증발한 거예요. 오만 명이. 오만 개 일자리 만들려고 그러면 여러분 어마어마해야 됩니다. 말이 오만 개 일자리지 오만 개 일자리 만들려고 그러면 진짜 어렵습니다. 예. 그런데 문재인 정부는 뭐를 보고 지금 경제가 좋아졌다고 이야기하는지 도대체가 알 수가 없어요. 도대체가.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거짓말도 반복하면 참말이 된다고 하잖아요. 저는 그거 같아요. 경제 잘했어, 경제 잘했어, 경제 잘했어 이렇게 자꾸 이야기하면 그들을 믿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경제 잘한 거예요. 그들을 믿는, 저처럼 숫자로 말하는 사람에게는요, 저는 숫자 갖고 다 들이대거든요. 지금까지 여러분 제가 들이대면서 경제가 좋아진 지표가 있었습니까? 좋아진 지표가 없었어요. 예. 국가산단이라는 것은 여러분, 여러분도 알다시피 예, 이 전국에 서른세 개 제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서른세 개에 들어가서 입주해 있는 기업들의 면면을 보면요, 중소기업이에요. 여기서 지금 오만 명이 증발했다는 건 충격이라고 봐야 됩니다. 엄청난 충격이라고 봐야 돼요. 일 년에 오만 개 일자리 만들어낸다면 그 대통령은 성공한 대통령이 됩니다. 일 년에 오만 개만 일자리 만들어내면요. 근데 오만 개 일자리 만들어내기가 진짜 어렵거든요.
저는 제발 국민 속이는 짓 그만했으면 좋겠어요. 자꾸 좋은 지표만 뽑아서 잘됐다 잘됐다 이야기하는데 균형적인 지표를 가지고 제대로 해야 된다는 것. 예, 저는 현 정부에 진짜 당부드리고 싶네요. 차기 정부는 당연히 이래야 되고요. 제대로 된 지표로 국민들을 우롱하거나 속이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야지 우리 경제가 진정 좋아질 겁니다.